이등변 삼각형의 성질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하면 다음과 같이 변의 길이가 두 개가 이등변 같은 삼각형을 이야기하는데요. 이 이등변 삼각형은 어떤 성질이 있을까요? 일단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AB의 변의 길이와 AC의 변의 길이가 일단 같습니다. 이 상태에서 A각의 각의 이등분선을 한번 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각의 이등분선을 그었기 때문에 이 두 각의 크기는 같겠죠. 이 상태에서 지금 이 점을 D라고 하면 지금 AD, 선분 AD는 삼각형 ABD와 삼각형 ACD에서 공통으로 있는 변이 되고요. 그리고 각이 하나 같고요. 따라서 우리는 지금 이 두 삼각형이 S, A, S 합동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변의 AB, AC 길이가 같고 AD는 공통이고 두 변 사이의 끼인 각의 크기가 같기 때문에 SAS 합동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러면 따라서 이제 대응되는 각들이 모두 같아지게 되는데요. 지금 각 B에 대응되는 각은 각 C가 되죠. 따라서 이 밑에 있는 두 각의 크기가 같아지게 되는데요. 지금 이등변 삼각형에서 이 위에 있는 각을 우리가 꼭지각이라고 합니다. 꼭지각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그 아래에 있는 변을 밑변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러면 이제 우리가 지금 각이 크기가 같다고 한 각 B와 각 C는 밑각이 됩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은 밑각의 크기가 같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등변 삼각형 A, B, C가 있을 때요. 이등변 삼각형 AB의 길이와 AC의 길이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입니다. 이때 각 A를 이등분하는 선분을 하나 그어보고 이 BC와 만나는 점, 이 점을 D라고 하겠습니다. 이때 삼각형 ABD와 삼각형 ACD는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앞에서 확인한 것과 같게 지금 AD가 공통이죠. 역시 삼각형 ABD와 ACD는 SAS 합동이 되게 됩니다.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AB, AC가 같고요. AD가 공통이 되기 때문에, 그리고 각의 이등분선 끼인각이 돼서 SAS 합동이 되고요. 그럼 지금 이 상태에서 다음과 같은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 각을 각 ADB를 별이라고 하고요. 각 ADC를 삼각형이라고 하면요. 지금 별과 삼각형의 각의 크기를 합치면 평각이 되기 때문에 180이 되죠. 근데 지금 삼각형 ABD와 ACD가 합동이기 때문에 지금 이 둘의 대응되는 두 각의 크기는 같아지게 됩니다. 따라서 이 각의 크기는 180을 2로 나눈 90이 되고요. 따라서 우리는 지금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지금 꼭지각이죠. 꼭지각, 이등변 삼각형의 꼭지각에서 꼭지각의 이등분선을 그으면 지금 밑변이 여기가 직각이 되는 거죠. 직각이 되고 대응변인 두 변의 길이도 같아지기 때문에 AD와 DC의 길이도 같아지기 때문에 꼭지각의 이등분선은 밑변을 수직 이등분한다.
밑변을 수직 이등분한다 라는 얘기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떤 삼각형이 이등변 삼각형이 될 수 있는지 이등변 삼각형이 되는 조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등변 삼각형이 되는 조건은요, 두 내각의 크기가 같은 삼각형이 있다면 두 내각의 크기가 같은 삼각형은 이등변 삼각형이 됩니다. 자, 이 내용을 한번 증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내각의 크기가 같은 삼각형은 이등변 삼각형이다. 자, 그러면 삼각형 ABC가 있고요. 지금 각 B와 각 C의 크기가 같습니다. 두 내각의 크기가 같은 삼각형이고요. 지금 각 A에서 지금 각의 이등분선을 긋겠습니다. 그리고 이 각의 크기는 별이라고 하고요. 이 각의 크기는 세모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동그라미 더하기 각 B 더하기 별은 역시 또 동그라미 각 C 그리고 세모를 합한 것은 둘 다 삼각형의 내각이기 때문에 180도로 각의 크기가 같습니다. 근데 지금 문제 조건에 의해서 각 B와 각 C는 크기가 같죠. 그리고 각의 이등분선을 그렸기 때문에 동그라미 동그라미 크기도 같고요. 그래서 결국 남아있는 별과 세모의 크기도 같아지게 됩니다. 결국 이 상태에서 지금 이 점을 D라고 한다 그러면 AD는 삼각형 ABD와 삼각형 ACD의 공통이죠. 공통인 선분입니다. 이 상태에서 지금 AD는 공통인데 그 양끝각인 동그라미와 별 세모가 같아지기 때문에 결국 이 두 삼각형은 ASA 합동이 되고요. 결국 우리는 이 두 삼각형의 대응변인 변 AB와 변 AC의 길이가 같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결국 지금 삼각형 ABC는 이등변 삼각형이 되는 것을 우리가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